행복한 안식일입니다. 한 주 동안 평안하셨는지요? 지난주에 저희 가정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몬트레이 페닌슐라 교회를 다녀왔는데요. 가서 디지털 선교에 관련된 내용을 좀 전달하는 시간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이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특별히 박성원 박숙현 집사님과 함께 식사를 하고 나서 홈디포에 가자고 하셔가지고 모종을 사서 또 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뒤뜰에 박스를 더 추가를 하려고 하는데요. 또 아이디어를 주시면 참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어떤 채소를 드시고 싶으면, 싶으시다면 말씀해 주시면 그 식물을 심도록 하겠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저희가 지금 심어놨는데요. 사실 제가 경기도 남양주 촌 출신이긴 하지만 이 하는 법을 잘 모릅니다. 그래서 이 채소를 심거나 이렇게 가꿔본 적이 별로 없어가지고요. 저희가 일단은 심어놨는데 한번 보시고 많이 좀 도움, 도움의 손길이 필요하다고 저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많이 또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면은 참으로 감사하겠습니다. 그래도 참 감사한 것은 제가 지난주에 나무들을 한번 이렇게 살펴봤는데요. 나무들에 다 그 열매가 조금씩 맺혀 있더라고요. 특별히 저희가 복숭아 나무도 있고요, 어, 플럼 나무도 있고 있는데 다 열매가 조그맣게 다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조금 더 지나고 나면 그 열매들이 커져서 저희가 수확할 계절이 올 것이라 믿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이 사역을 통해서 또 저희 교회가 복을 받고 우리 지역사회가 복을 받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희 교회가 지난주 몇 주간 그분의 약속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렇죠? 저희가 지금까지 나눴던 약속들을 우리가 한 번만 더 살펴보겠습니다. 첫 주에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영원히 사랑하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제자들의 그 변화를 살펴봤는데 요한의, 요한의 별명이 처음은 어떤, 어떤 별명을 갖고 있었습니까? 이 우레의 아들들이었는데 나중에 요한이 요한복음에서 자신을 표현할 때 뭐라고 표현하냐면 예수님께서 가장 사랑하시는 제자다. 이 가운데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약속이었던 내가 너희를 끝까지 사랑했다라는 그 사랑을 통해서 한 제자가 변화될 수 있는 변화되었던 모습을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가 그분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다라는 그 약속을 살펴봤지요. 우리는 그분의 양이기 때문에 이 양들은 목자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겠다라는 약속을 살펴봤습니다. 제자들이 그 갈릴리 해안에서 만났던 폭풍 가운데 헤매고 있을 때 그럴 때에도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라는 예수님의 약속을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런 약속들을 살펴보면서 결론 맺었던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 예수님께서는 약속하시면 그것을 지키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오늘은 또 다른 약속을 하나 살펴보고자 합니다. 혹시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서 걱정하고 있는 게 있으신 분들 계십니까? 저는 이미 손들었습니다. 저도 있습니다. 걱정해야 될 게 얼마나 많은지요. 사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은 걱정해야 할 일이 정말 많습니다. 그렇죠? 예를 들면 자녀에 대한 걱정은 평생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언제나 우리들은 자녀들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또 뉴스를 보면 또 어떻습니까? 뉴스를 보면 불안해지는 거는 정말 순식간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게다가 또 한국은 소식을 들어보니까 또 선거 시즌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갈등이 많이 생기고 두, 두 부류로 나눠지는 것이죠, 사람들이. 경제는 불안전하다는 얘기가 계속 계속 일어나고 있고, 물가는 통제 불능처럼 치솟고 있고, 이자율은 내려갈 기미가 보이지 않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고민합니다. 아, 정말 재정적으로 너무 힘들다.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고민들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이죠. 그러나 또 이 걱정에 조금 더 추가를 하자면 어떤 걱정을 하냐면 요즘은 에이아이까지 있습니다. 그렇죠? 어떤 분들은 어, 에이아이가 우리의 세상을 다 지배할 거야, 이런 두려움까지 덮쳐오게 되는 것이죠. 아마 제일 큰 걱정은 우리들의 몸이 좀 이상할 때 오는 걱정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갑자기 머리가 아프거나 어지러울 때 어, 내가 지금 큰 병에 걸린 것은 아닐까? 하는 걱정이 오게 되는 것이죠. 저도 그런 걱정에서 시작된 건지 모르겠지만 우리 성도님들께서 저를 보실 때 조금 제가 좀 달라진 점이 있지 않습니까? 제가 요즘 열심히 운동하고 있습니다. <laughs> 지사께서 달라졌다고 얘기하셨는데 열심히 운동하면서 살을 좀 빼고 있는데요. 여러 가지 걱정이 있는 것이죠. 이 세상에 걱정할 것이 너무 많은데 성경을 펴서 읽다 보면 정말 좋은 소식이 저희들에게 하나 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에서 예수님께서는 단 십 절 안에서 무려 다섯 번이나 말씀하신 내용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여기 보면 가운데에 기록된 한 말씀이 있습니다. 염려하지 말라.
좀 더 쉽게 말하면 걱정하지 말라. 예수님은 왜 우리에게 이렇게 걱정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십 절 가운데에서 다섯 번이나 저희에게 말씀하셨을까요? 아마도 단순한 이유 때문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사실 걱정은요, 아무것도 좋게 바꿔주질 않습니다. 정말 그렇지 않나요? 걱정이, 걱정이 무언가를 좋게 만든 적이 있었습니까? 저희들의 삶에? 쉽게 말하면 걱정한다고 뭐가 바뀌던지요. 오히려 우리가 걱정하면 걱정할수록 우리가 갖고 있었던 평안과 평화가 무너지게 되고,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기쁨이 없어지게 되고, 우리가 하고 있었던 영적인 성장이 멈추게 됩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걱정한다는 것은 참 단 한 가지도 유익한 열매를 우리, 우리의 삶 가운데서 맺지 못하게 하는 것이지요. 윌 로저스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런 말을 했습니다. 걱정은 흔들 의자와 같다. 계속 흔들리지만 아무데도 가지 않는다. 정말 그렇죠. 저희가 흔들 의자에 이렇게 앉아 있으면 흔들흔들 하지만 흔들흔들 한다고 해서 우리가 어디에 가거나 변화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걱정은 참 흔들 의자와 같은 것이지요. 걱정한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된 적이 없습니다. 걱정한다고 해서 우리들의 재정이 나아지지 않습니다. 걱정한다고 해서 우리들의 건강이 나아지지 않습니다. 걱정한다고 해서 우리들의 자녀들을 매번 좋은 길로 인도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걱정한다고 해서 우리들의 시험이 통과되는 것이 아닙니다. 걱정한다고 해서 깨어졌던 모든 관계들이 회복되는 것이 아닙니다. 걱정은 오히려 우리의 불안만 키웠을 뿐인 것이지요. 결코 평화를 가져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우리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하나님은 선하시며 하나님은 언제나 공급하시는 분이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 오늘 이 본문 속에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걱정을 이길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을 알려주십니다. 이 세 가지를 바라볼 때 걱정을 이길 수 있다라고 바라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바라볼 때 첫 번째 F입니다. 파더. 그리고 두 번째 우리의 믿음, 페이스. 그리고 세 번째 우리의 퓨처를 바라볼 때 우리는 걱정을 이길 수 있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본다는 것은 무엇인가부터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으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우리가 한 번 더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지금 이 시간 저희에게 함께 하여 주셔서 이 말씀을 통해 저희들의 삶이 변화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저희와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마태복음 육 장 이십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첫 번째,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볼 때 걱정을 이길 수 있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들의 걱정이 없어진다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누가 새들을 먹이신다고요? 하나님께서 새들을 먹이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먹이시고 돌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덧붙이신, 덧붙이시는 말씀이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하물며 너희들이 이거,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작은 새 한 마리 작은 새도 돌보시는 분이란다. 그렇다면 우리를 향한, 너희들을 향한 하나님의 관심은 얼마 더, 얼마나 더 크겠니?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이 그림이 참 인상적입니다. 새들을 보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그들은 걱정하지 않는다. 근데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새들이 새벽 두 시에 일어나서 잠이 안 와서 둥지 안에 왔다 갔다 하면서 아, 지렁이가 부족하면 어떡하지? 이런 고민을 하는 적을 우리가 본 적이 있습니까? 없는 것이죠. 새들은 먹을 것이 있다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를 돌보신다는 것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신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우리가 이런 질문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그래도 우리가 어떻게 신뢰할 수 있겠습니까? 좋은 질문이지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저도 살다 보면 종종 걱정할 때가 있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이번에도 나를 도와주실까? 이런 고민 우리 성도님들께서 한 번은 하셨을 것이라 믿습니다. 지난번엔 도와주신 것 같은데 아, 이번에도 정말 도와주실까? 하나님께서 지금도 내 걱정을 알고 계실까? 그럴 때마다 제가 하는 것이 하나 있는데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겪었던 하나님께서 주셨던 복을 다시 한 번씩 세어보는 것입니다. 너의 복을 세어보아라라는 찬양이 있지 않습니까? 아주 사소한 것부터 천천히 살펴보는 것이죠. 아, 맞다. 우리 하나님께서 그때 이렇게 도와주셨는데. 아, 맞다. 우리 하나님께서 그때 이렇게 도와주셔서 정말 힘들 뻔했는데 이렇게 우리를 인도해 주셨었는데. 아, 그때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셨지.
그래, 하나님께서는 나와 함께 하시는 분이시고 이번에도 해결해 주실 것이야. 저는 지난번에 있었던 모든 기록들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 마음 가운데 변화가 생기는 걸 좀 느낄 수 있겠더라고요. 마치 이렇게 변하는 것입니다. 아, 맞아. 우리 하나님께서는 온 우주의 창조자이시지. 아, 맞아. 우리 세상을 통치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 이번에도 도와주실 것이야. 우리 하나님께서는 저번에도 도와주셨던 것처럼 이번에도 도와주실 것이야. 이렇게 제 마음이 바뀌는 것을 제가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걱정하시는 그 문제에도 관심을 가지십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러니까 걱정이 몰려올 때에는 하늘 아버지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아멘이십니까? 왜냐하면 그분은 언제나 신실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바라봐야 합니다. 페이스. 왜냐하면 믿음이 두려움을 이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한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먼저 하나님 나라의 의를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의를 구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소중히 여기시는 것을 먼저 구해라라는 말씀이신 것이죠. 하나님 말씀 안에서 그분을 찾고 우리의 생각을 하나님께로 돌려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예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순결하고 사랑스럽고 칭찬받을 만한 것들을 생각하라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들의 마음을 변화시키기가 더 쉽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도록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찾아야 한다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걱정이 몰려올 때는 이렇게 한번 고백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먼저 읽을 테니까 우리 성도님께서 한번 따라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기도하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먼저 기도하자. 하나님께 기도하자. 하나님께서 이번에도 도와주실 거야. 아멘이십니까? 걱정이 몰려온다면 걱정이 밀려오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말씀으로 우리를 위로하시고 인도하시고 필요할 때는 바로잡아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힘들 때 다른 것 생각하지 마시고 먼저 예수님께 달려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하나님의 나라의 의를 구하게 되면 우리의 믿음이 두려움을 이기기 시작한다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했던 것인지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만약 우리 성도님들께서 두려움을 느낀다면 그 두려움은 하나님에게서 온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않은 목소리에 많이 흔들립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우리는 이렇게 해야 합니다. 나의 아버지는 선하시다. 나의 아버지는 나와 함께 하신다. 나의 아버지는 결코 나를 떠나지 아니하신다. 항상 공급하시는 분이시며 모든 상황 속에서 선을 이루시는 분이시다. 제가 먼저 말씀드렸던 것처럼 걱정은 단 한 번도 좋은 결과를 가져오지 않습니다. 걱정은 우리를 불안하게 만들 뿐입니다. 하지만 믿음은 우리의 마음에 평화를 허락하여 줍니다. 걱정은 하나님에게서부터 우리를 멀어지게 만들고 우리의 힘을 의지하게끔 만듭니다. 그렇죠? 그런데 믿음은 하나님을 의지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걱정은 아무것도 바꾸지 못합니다. 걱정은 우리들의 믿음을 빼앗아 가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들의 믿음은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까? 있습니다. 그러니까 걱정이 돼요. 우리들의 건강이 걱정돼요. 내가 가족을 부양할 수 있을지 걱정돼요. 나는 내 믿음을 지킬 수 있을까 걱정돼요. 내 자녀가 괜찮을까 걱정돼요. 이렇게 걱정이 몰려올 때마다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시고 우리들의 믿음을 바라보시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이십니까? 하나님을 바라보고 우리들의 믿음을 바라보고, 그리고 마지막, 이제 우리는 미래를 바라봐야 합니다. 근데 참 이거 조금 어렵죠. 걱정하는 것은 참 이 현실, 지금의 문제인데 이걸 해결을 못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미래를 바라볼 수 있는가? 제가 왜 미래를 바라봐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냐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사실 미래도 주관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육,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사 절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미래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저도 참 여기서 자유롭지 못한 사람인데요. 왜냐하면 사람은 모든 것이 이 자기 뜻에 의해 통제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렇죠? 내가 이렇게 노력했으면 이런 결과가 나와야 돼. 내가 이렇게 했으면 이렇게 돼야 해 라고 생각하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인 것이죠. 제가 노력한 대로 열심히 했는데 거기서 내가 원하는 대로 해결이 되지 않으면 우리는 너무나 큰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우리의 삶을 통제하려고 한들 우리는 미래를 통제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죠? 미래에 생길 일들을 우리가 열심히 산다고 해서 똑같은 결과를 우리가 받은 적이 있습니까? 어, 없는 것이죠. 아무리 계획하고 아무리 조정하고 다 해보려고 해도 우리는 모든 것을 다 통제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통제할 수 없다면 없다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마음을 좀 내려놓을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이걸 누가 통제하실 수 있는가? 하나님이신 것이죠. 하나님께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미래를 그분께 맡겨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걱정은 내일의 문제를 막아주지 않습니다. 그렇죠? 걱정은 오히려 오늘의 평화를 빼앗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여기 계신 성도님들 중에서는 이런 상태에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걱정에 무너지고 그러다 보면 세상의 이 모든 거짓말에 속기도 하고 이 사탄이 말하는 이야기들에 넘어지기도 하고, 우리가 이런 모습을 보일 때마다 사실 우리는 아, 하나님 이제 못 믿겠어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다는 것을 내가 못 믿겠어요. 하나님께서 선하시다는 것도 제가 이해가 잘 안 돼요. 이런 마음이 들 때 이렇게 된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모든 약속들과 우리들에게 주셨던 복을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런 것들을 생각하다 보면 예수님의 음성이 들릴 것입니다. 아마도 이렇게 들릴 거예요. 사랑하는 아들, 딸들아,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얼마나 선하신 분이신지 알려줄게. 내 아버지께서 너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알려줄게. 이렇게 하면서 우리들의 마음이 변화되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완전한 주권을 가지신 분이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가고 계시는 계획은 선한 계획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축복하시기를 원하십니다. 물론 그 말이 고난이 전혀 없을 것이다라는 그런 뜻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고난 가운데서도 우리에게 함께 하시며 충분히 공급하시는 분이신 것이지요.
제가 최근에 이렇게 유튜브를 보다가 유튜브의 순기능 같습니다. 한 글귀를 제가 보고 정말 감동을 크게 받았는데요. 이 말씀을 좀 우리 성도님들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 글이 사실 곰곰이 생각해 보면 미래에도 함께 하시겠다라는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는 것처럼 제가 느꼈기 때문에 우리 성도님들께 나누려고 합니다. 무슨 글이었냐면 헤맨 만큼 내 땅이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헤맨 만큼 이거 내 땅이다. 이게 제가 이 글귀를 보고 얼마나 큰 감동을 받았는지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헤매는 과정에서 겪는 실패와 좌절이 나중에는 어떻게 된다는 것입니까? 우리 자신에게 중요한 자산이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인생이라는 것이 지도에 명확히 표시된 경로를 따라가는 여행이 아니라 끊임없이 길을 찾고 만들어가는 여정의 연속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헤매면 헤맨 만큼 그게 다 나중에는 우리 땅이 된다는 표현인 것이죠. 때로는 방향을 잃고 돌아서야 할 때도 있고 예상치 못한 장애물 때문에 돌아가야 할 때도 있고 온 길을 다시 되돌아가야 될 때가 있습니다. 이러한 잘못된 선택이나 예상치 못한 장애물로 인해 우리는 길을 잃기도 하지만 바로 그 순간이야말로 우리는 더 넓은 시야와 더 깊은 통찰을 얻는 기회가 된다는 것이죠. 헤매는 과정에서 겪는 실패와 좌절은 단순히 아픔으로 끝나지 않고 우리를 더 강하고 지혜롭게 만들어준다는 것입니다. 헤맨 만큼 내 땅이다. 제가 이 글을 읽고 제 머릿속에 딱 떠오르는 말이 있었는데 그것이 뭐냐, 무엇이었냐면 창세기 십삼 장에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창세기 십삼 장 십칠 절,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우리 성도님들께서 다 아시다시피 창세기 십삼 장에 무슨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냐면 아브람과 조카 롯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두, 둘이 같이 살다 보니까 축복에 축복이 더해져서 나중에는 이 양치는 목자들끼리 싸우는 일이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 중재를 한 것이 무엇이었냐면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원하는 땅대로 저, 저쪽으로 가기를 원한다면 그곳으로 너희가 먼저 가고 나는 너가 선택하지 않은 다른 쪽으로 갈게 라고 얘기했던 것이 아브라함과 롯의 이 이야기였던 것이죠.
사실 그때 롯이, 이 성경에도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롯이 요단 지역을 바라본 즉 소알까지 온 땅의 물이 넉넉하니 그 땅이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 같았더라. 그래서 롯이 그 땅을 선택했던 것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아브라함에게 남아있는 땅은 좋은 땅입니까? 안 좋은 땅입니까? 안 좋은 땅이에요. 좋지 않은 땅, 보잘것없는 땅. 그런데 하나님이 마치 인심 쓰시는 것처럼 십삼 장 십칠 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아브라함, 너는 일어나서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그 땅들 다 다녀봐. 그리고 내가 그거 다 너한테 줄게. 아니 그런데 좋은 땅은 이미 롯이 다 가져갔는데 이게 무슨 위로가 되는 말이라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셨을까요? 종과 횡으로 다 다녀봐. 그리고 내가 그 땅 모두 너에게 줄게. 그런데 십팔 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저는 이 이야기를 보면서 사실은 아니 이게 왜 이렇게 제단을 쌓을 만큼 하나님께 감사해야 할 일일까? 그런데 제가 이 말로 이게 이 말씀이 이해가 되더라고요. 헤맨 만큼 내 땅이다. 아브라함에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헤맨 만큼 그의 땅이 될 것이기 때문에 그랬던 것이죠. 하나님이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고 말했던 그 말씀은 이 땅 저 땅 다 너에게 줄게. 그 말 플러스 더해서 이 땅 가서 실패하더라도 내가 너와 그때까지 함께하고 그것을 또 역전시켜서 너에게 좋은 곳으로 선물해 줄게 라는 말씀이 이 말씀이었다는 것입니다. 종으로 횡으로 다 다녀봐. 오늘 이곳을 가든 내일 저기를 가든 난 너와 함께 하면서 너에게 축복을 허락하여 주겠다 라고 말씀, 말씀하셨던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었던 것이죠. 아브람, 내가 너의 헤맴조차 헛되게 주지 않을게. 너가 방황했던 그 땅, 너가 넘어졌던 그 자리, 너가 눈물로 지나간 그 골짜기 내가 모두 기억하고 그걸 너를 위한 것으로 만들어줄게 라고 했던 것이 하나님의 약속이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미래를 보고 걸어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기 때문에 신실하신 하나님과 함께 우리는 미래를 바라봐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면 실패해도 실패한 만큼 땅이 넓어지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길이, 길을 돌아간 만큼 얻는 은혜도 커지는 것입니다. 내가 걸었던 아픔의 자리까지 하나님께서는 나의 영적 유산으로 삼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염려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헤맸던 모든 시간, 모든 눈물, 모든 방황은 결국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가는 길이었습니다. 헤맨 만큼 우리 땅입니다. 내가 걷는 여정이 비록 고단할지라도, 내가 넘어지고 흔들릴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더 크고 넓은 은혜의 땅을 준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을 바라보고 우리의 믿음을 바라보고 우리의 미래를 바라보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의 방황마저도 사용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이 안식일 마음속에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헤맨 만큼 내 땅이다. 헤맨 만큼 내 땅이다. 헤맨 만큼 모두 다 내 땅이다. 이 말씀이 오늘 우리들의 삶을 변화시키기를 바라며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